투웨이야? 오! 어? 뭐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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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노멀 악몽에 이어 지옥 난이도까지 클리어한 트랩시입니다. 지옥 졸업했다고 다가 아니죠. 번개 트랩시는 필수로 먹어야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파괴참, 다른 하나는 초승달이죠. 이 두 가지가 있어야 최소 혼돈의 성역, 파생은 돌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당분간 공포의 영역과 함께 백장런을 돌 예정인데요. 부디 늦지 않게 먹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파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자타공인 탑 장인이죠. 길찾기는 진짜 자신 있습니다. 오죽하면 탑이 그 탑이 아닌 거에 대해서 얼마나 안타까워할까.
뭐요?
과연 첫 지옥 백작은 아이드랄 칼룬 좋습니다. 오, 대줄기의 빛. 과연 오, 공포의 열쇠 좋습니다. 오, 세론 과연 40 넘으면 됩니다. 저항 감소에 지워지긴 하는데. 오! 와, 드림실드! 주로 사신소서가 쓰는데요. 사신소서는 팀에다가 스탯을 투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노클을 착용하지 못하죠. 그래서 대체제로 이 각성의 벽을 사용합니다. 아, 머리 1 나왔어, 1. 와, 아, 내 대가리! 아, 야무지게 썼다. 이제 보내줄 때가 되었죠.
꺼져!
오, 셋이. 아, 이거 진짜 오래. 아니, 이것도 무형이야. 무형으로 나올 확률이 20분의 1밖에 안 돼요. 근데 지금 주순 거의 절반이 다 무형이네. 커른.
와, 임모탈 뚜껑 코로나.
Nope.
와, 거대부적. 첫 번째 파괴참. 오, 물피참. 물피참은 용의 꼬리 쓸 때 필요하니까 쟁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스릴 코일 배를 둔 거죠. 아, 근데 물피가 최대 15인데 하급이긴 하네요. 오, 반치 또. 와, 야, 올레지 패캐릭이다. 현재 상태에서는 굉장한 득이죠. 와, 라지실드. 시작하자마자 5분도 안 돼서. 오, 랩문. 거대부죠. 와, 원소기술. 풍년참에 이어서 정말 안 팔리는 참 중에 하나인 원소참입니다. 잠깐 보죠. 오, 칠매천. 수웨이야. 오, 와, 대박. 3번파 불사졸기 정신폭발. 수웨이야 구멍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소 확률 66% 갑시다. 그쵸? 제가 진성 암살자 유저지만 사실 귀감은 처음 만들어 보는데요. 요거 딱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건 무조건 넘어가면 여기가 출구입니다. 그죠?
Wow.
이게 랜덤으로 보여도 이런 특이 패턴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소켓 뚫어봅시다. 4솥 확률 50%. 이럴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했죠. 아, 역시 133은 글러 먹었고 136 성공.
와, 숙련 또 나왔어. 나 야만용사 키웠어야 되나봐. 램룬. 좋아, 좋아, 좋아. 아, 램룬 나왔다, 램룬 나왔다. 오, 생명력 20. 오, 거대부적. 오랜만에 파괴참 나왔습니다. 갑시다. 섀도우보에다가 동탈 만들어서 용병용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 15레벨. 오, 와! 안수. 시즌 첫 안수입니다. 오, 라이트 플레이트 부츠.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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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 이번엔 냉기야? 뭐, 종류별로 나오는 건가? 어, 뭐야. 아, 지증맥이네. 비싼 jewel은 총 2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증속이고 하나는 지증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증맥 쪽에 속하는데요. 최대 피해가 최고 15까지 붙는데 안타깝게도 이거는 수치가 좀 모자라네요. 그래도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룬! 말룬, 말룬, 말룬! 오! 어디 보자. 화파참 필요해. 아, 화파참 필요해. 그만 줘! 숙련차만 3개째야, 지금. 오우, 지저스.
뭐요?
나탈라 무기죠. 이거는 주로 표창신이 사용을 합니다. 대상의 방어력 무시 옵션이 너무 좋아서.
오! 이번 시즌 첫 유니크 반지입니다. 사실 마날드 아니면은 뭐든 나와도 괜찮습니다. 와, 만땅 나겔리. 현재 매찬 195. 오, 와. 흔히 이제 레어활은 두 가지 종류만 쓰는데요. 하나는 풀스업이고 하나는 특등활인데, 풀스업 같은 경우에는 피해 증가가 최대 300까지 붙거든요. 딱 5 빠진 겁니다. 아, 여기서 차라리 최대 피해 1이 피해 증폭이었으면은 완전 좋았을 텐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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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기대 많이 하고 있어. 기대 많이 하고 있어. 이번 시즌 첫 고급룬이죠. 아, 로룬! 좋습니다. 산뜻한 스타트. 로룬입니다. 어? 배틀건틀리. 요거는 용암불똥이죠. 개인적으로 안수보다는 이쪽이 더 정감이 갑니다. 오! 증오키. 이번 시즌 첫 증오키입니다. 오! 어움! 야, 니가 백작보다 낫다! 오! 무형 사이드. 이건 좋네요. 요게 사신소소형인데 한 이스트룬 정도 값어치가 있습니다. 와, 거의 20시간을 넘겼는데 우음룬 하나 만들지 못했어. 아, 말도 안 나와. 와! <laughs> 우음룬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야, 징징거려야 나오는구나. 역시 이 게임은 징징이 과학이었어. 20시간이 넘는 사투 끝에 드디어 우음룬을 먹었고 초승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락각 35%만 보고 사용합니다. 뭐야?
와, 와, 이러지 마. 야, 이거 뭐야? 버그 걸리지 마라, 진짜. 초승달을 만들었으니 이제 백장런은 마무리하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혼돈의 성역 카생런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카생런도 완벽하게 돌기는 조금 힘듭니다. 왜냐면은 영혼 소환사가 번개 내성이다 보니까 때문에 틈틈이 공포 영역 돌면서 번개 파괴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